예, 여기는 지금 칠포입니다. 칠포에 지금 막 도착해서 이 기술을 따라서 이렇게 지금 내려와 보니까 요 투망진을 치시는 분 한 분 계시고요. 아, 오늘 뭐 파도도 좋고, 아, 민물도 뭐 많이 내려가고 뭐 상황이 뭐 지금 좋습니다. 근데 살짝 그 동풍이긴 한데 그 투망치는 데는 뭐 거의 문제가 없고, 아, 도착하자마자 와, 여기 막, 막 가방을 이제 막 펴는데 막 여기 바로 요 앞쪽에서 고기들이 막 엄청 떼로 막 몰려서 다니는 걸 봤습니다. 야, 그래가지고 지금 투망 한 방 씌우고 끌어내고는 어, 뭐 지금 고기 뺄 여유도 없이 다른 투망을 또 꺼내가지고 지금 훌치기 투망을 꺼냈습니다. 고기가 뭐 워낙에 많아서 훌치기 투망으로, 아, 지금 사진에는 표현이 안 되는데 여기 지금 고기가 지금 안에 지금 많습니다. 지금 막 대숭어들이 막 버글버글한데, 아, 지금 이제 막 도착해가지고 소식 지금 성길아 뭐, 뭐 들어갔나? 뭐고? 와, 야, 야, 임성기, 야, 역시, 이야, 요, 들어봐.
됐어, 됐어. 안 들어, 안 들어, 안 들어.
아이, 들어봐.
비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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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겨.
어?
다 튀어, 그래.
아, 참. 예생적이기는. 야, 어휴. 아, 큽니다. 자, 해가 어느덧 기울었습니다.
재수다, 재수.
야, 파도는 계속 좋게 치고 있습니다.
깨끗 치는 게 아니고 이게 딱 좋은 파도. 도망치기 진짜 딱 좋은 파도.
<laughs> 나는 오라 소리 안 했지.
아, 세 명 다 아, 아, 죽도시장 할머니가 막 이천 원에 다섯 마리 줘.
내가 사, 사왔어요. 죽도시장에서? 예.
아이고, 미끼 맞췄네.
야.
미끼 맞췄네. 미끼 꽉 쏘놨어.
뭐야, 바깥에 그러니까.
미끼, 미끼 꽉 찼다.
야, 고등어가 막 피가 아직 돈다, 막.
야. 눈이, 눈이 막 살아가지고 막 부리부리하네요, 이거. 이야. 펄펄 뛰길래 이걸로 덮어놨네.
아, 고등어 막 피가 있어도 막 맛이 괜찮아.
성우 형님 잘 먹겠습니다. 네. 와, 한 토막 하셨네요, 어디서.
음.
야, 우리 성호 형.
기수는 아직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주간 투망은 어, 이쯤에서 마무리 해야 되겠습니다. 지금 좀 어두워졌고, 어, 잡은 고기 가지고 요리해가지고 요 지인분들과 여기서 좀 나눠 먹겠습니다.
숭어, 겁나 맛있습니다.
대숭어!
짠!
대숭어 반마리 떴는 거. 야, 아, 멋지다.
와, 바마리 이만큼 나와버렸나.
끝내줍니다.
자, 저희끼리 일단 즐기겠습니다. 예.